안녕하세요. 아빠매너티입니다. 국내월배당 ETF 코덱스 테슬라인컴프리미엄채권혼합액티브 11월 배당금 배당일과 주가 정리해보겠습니다. 제가 8월까지 정리하고 한동안 안 했는데요. 구성 종목을 보면 8월 대비 테슬라, TSLY 비중은 줄고 2위 국고채 비중이 많이 늘었습니다. 이제 배당금을 보겠습니다. 11월 배당금은 122원으로 10월 대비 2.5% 증가했습니다. 8월에 117원으로 줄어든 이후로 계속 증액되었네요. 지급기준일은 11월 29일이고 배당일은 12월 3일입니다. 올해 누적 배당금은 1208원으로 현재 주가 기준 배당 수익률이 12.5%고 주가는 8월 이후로 반등을 시작했고 11월에 크게 상승했습니다. 10월 말 대비 3.5% 상승했습니다. 테슬라, TSLY와 주가를 비교해보면 테슬라가 6개월 동안 93% 상승할 동안 TSLY는 5.6% 하락, 코덱스는 2.8% 상승한 상태입니다. 최근 한 달로 줄여서 보면 테슬라는 38%, TSLY는 21%, 코덱스는 3.7% 상승했는데요. TSLY의 경우 테슬라 흐름을 따라가지만 covered call이다 보니 대세 상승 때 상승폭이 제한되고 배당이 높아 배당락일의 주가 하락이 큽니다. 테슬라가 11월에 주가가 급등하기 전까지는 TSLY가 매달 배당락일 하락폭보다 더 못 올라가면서 지속적인 하락세를 보였어요. 코덱스는 채권 비중이 많다 보니 테슬라의 흐름에 둔감하게 반응하는 편입니다. 현재까지 누적 배당 수익률이 12% 되니 TSLY보다 마음 편하게 보유할 수 있고 배당까지 챙길 수 있어요. 테슬라의 경우 11월 초 트럼프가 대통령 당선되면서 주가가 급등을 했습니다. 대선 기간 동안 1,000억 원에 가까운 자금을 지원했기 때문인데요. 전기차 보조금에 대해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트럼프이지만 자율주행 규제 완화 쪽에 기대감으로 상승을 하게 됩니다. 여기에 일론 머스크는 정부 효율부 수장까지 되면서 트럼프와의 관계가 더욱 돈독해지고 정부 운영에 많은 영향을 끼칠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JP모건이 테슬라를 상대로 낸 소송까지 철회할 정도라니 현재 일론 머스크의 위력을 실감할 수 있네요. 테슬라는 10월 말 FSD 버전 13을 배포했는데요. 버전 12가 나온 지 1년 만이며 주요 개선 사항은 주차 상태에서 버튼 하나로 FSD를 시작할 수 있고 주차된 차량 빼고 주차까지 할 수 있으며 충돌 방지를 위한 예측 개선 등이 있다고 합니다. 앞으로 테슬라는 자동차 판매뿐만 아니라 자율주행으로 인한 수익, 나중에는 로보택시로도 수익을 10월 전보다 더 크게 기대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테슬라 주가가 계속 상승하는 추세인데 얼마나 오를지 궁금하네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